이제 지금까지 유 작가님의 성장기 그리고 기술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근데 그 과정에서 구력이 20년인 만큼 이렇게 정말 많은 용품인데 이것도 다 가져오신 게 아니죠.
네, 아직 더 있습니다.
<laughs> 흔히 이제 용품 수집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으시고 지금의 탁구가 완성되는 과정에서 그 전형에 맞는 용품을 찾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셨다고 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추억할 만한 블레이드도 많고 러버도 있고 정말 희귀한 용품도 있습니다. 유 작가님의 용품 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래 치다 보니까 참 많이 모은 것 같은데요. 저도 사실 찾아보니까 생각보다 더 많더라고요. 먼저 말씀을 드릴 라켓은 아디다스의 라딕스 익스프레스라는 라켓입니다. 그때 당시 상당히 고가의 제품이었고요. 무엇보다 이 그립감이 가장 좋았던 라켓이에요. 그리고 저한테 이 탁구를 알려주신 분한테 제가 추천을 해달라고 한 게 이런 말이었어요. 라켓 딱 하나만 갖고 계속 칠 테니까 안 바꿀 수 있는 제일 좋은 걸 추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해갖고 추천을 받아서 산 건데요. 그 후로 이렇게 많이 사게 될지는 꿈에도 몰랐습니다.
이게 지금 아디다스 용품이잖아요.
네,
한때 그 한창 우리 동네 예체능 거기에도 이제 후원으로 들어갔던, 특히 유니폼도 예뻤고 디자인이 지금 봐도 정말 예뻐요. 그립이 아디다스 3선이 딱 들어가가지고 저도 기억이 납니다. 저는 라딕스 제품은 쓰지 않았는데 챌린지 포스라고 코르벨 오겹 합판에 이제 경쟁작으로 나온 제품이었는데요. 저도 참 잘 썼던 기억이 납니다.
정말 좋아했던 라켓이고요. 카본이 들어가 있어갖고 처음에는 좀 익숙치 않았는데 갈수록 마음에 들었던 그런 제품으로 기억하고요. 이게 첫 쉐이크 핸드 라켓이라서 버리지 못하고 아직도 갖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계속 소장을 하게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많이 쳤던 라켓이 7겹 합판과 우드로 된 5겹 합판 이 두 개를 정말 많이 쳤어요.
챌린지 스피드는 저도 썼었는데 7겹 합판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7겹 맞습니다.
예.
이 제품도 워낙 좋아해서 새 것도 하나 사놨어요. 안 뜯은 거.
<laughs> 지금 이런 희귀템을
네, 이거 좋은 라켓이라고 생각해서 그 단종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서운하기도 하고 이제 못 구하겠구나 해가지고 이 제품은 하나 더 구매해놨습니다.
지금 보니까 이제 림바 표면에 7겹 합판이고, 얘는 저는 써본 적 없지만 코토 재질이네요. 코토 재질의 5겹 합판.
와, 대단합니다. 어떻게 이걸 딱 보면 아시나 봐요. <laughs>
게다가 보통 이제 코토, 비스카리아도 코토인데 이걸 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여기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 비닐 모양, 이게 비닐 모양이 좀 약간 윤곽이 나와야 좋게 평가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아, 그렇군요. 제가 이렇게 오래된 라켓은 유명 그 선수들의 사인을 받는 용도로 활용을 하고 있어요. 최근에 현정화 감독님 사인 받았고 2022년에 주세혁 감독님 사인을 받았습니다.
이 라켓은 사실 원래 FL이었어요.
ST 같아 보이는데?
ST인데 제가 깎은 거예요.
아, 그래요?
네, 한 땀 한 땀
전혀 티가 안 나네요.
깎았습니다. 그때 FL이 이거는 좀 뒤에가 두꺼워서 돌리는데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해갖고 ST로 제가 만들어 버렸습니다.
되게 잘 깎으셨는데?
네. 보시다시피 과거에는 거의 ST로만 쳤어요. 손목을 좀 많이 사용하는 편이라서 모든 기술을 구사할 때 걸리면 불편해서 다 깎아버렸습니다.
스타일이 순간적으로 각도 변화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좀 FL이 좀 걸린다는 <clears throat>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많이 쳤던 라켓이 스티가의 클리퍼인데요.
스테디셀러죠.
윤한규 감독님이 대회장에서 만나갖고 라바를 뗄 수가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립에다가 사인을 해주셨고요. 이것도 원래는 이 그립이 상당히 두툼해요. 유럽 선수들이 많이 사용하는 그립이라서 손에 딱 안 맞더라고요.
예. 이게 스티가가 그립이 레전드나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얇은 게 있고 두꺼운 게 있는데 얘는 두꺼운 거였는데
두꺼운 거였어요. 이것도 깎은 겁니다. 딱 아디다스의 두께만큼 워낙 이 그립을 좋아하기 때문에
딱 그 좋아하시는 그 두께로 다 피팅을 하신 거네요.
네, 깎는데 오래 걸렸습니다. 두꺼워서. <laughs> 좀 많이 쳤고 손의 감각이 가장 좋았던 걸로 기억해요.
클리퍼는 명불허전이죠.
예. 예. 타격감이나 타구감이 니타쿠의 홀스지벤 그것도 추천을 받은 적이 있는데 그거랑 비교했을 때도 큰 차이가 없을 정도로 가격은 엄청 저렴하잖아요. 그거는 굳이 안 사도 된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이거를 계속 쳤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선물 받은 라켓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사인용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유승민 감독님, 네, 이제 회장님이죠.
날짜가 그 부산 세계선수권 했을 당시.
네, 제 기억에는 넷지마스터님이 가서 <laughs> 받아주셨던 걸로. <laughs> 이거는 이제 좀 저렴한 라켓인데 알레그로하고 김숭실 코치님의 사인을 받아놨습니다.
아우, 김승실 코치님.
그리고 소개해드릴 것 중에 가장 핫한 게 제가 지금 비스카리아만 4자루째 구매를 하는 거예요.
예.
보시면 알겠지만 요즘 나온 비스카리아는 이런 식으로 마킹이 돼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좀 다르네요. 얘도 세대가 좀 달라서 그런지.
이게 가장 최근 거예요.
네, 얘는 짜잔! 정말 오래된 흔적이 보이죠?
예.
좀 얇아요, 얘가. 두께가.
그립이 확실히 얇네요.
네,
이제는 진짜 구할 수 없어서 사실 웃돈 주고 구해야 하는 제품인데 구형 비스카리아는 확실히 얇네요.
얇아요.
예.
그리고 이것도 많이 갈았습니다. <laughs> 좀 유연한 회전, 이게 FL밖에 없었어요, 이때 당시에는.
예. 그렇죠. ST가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걸리는 거예요, 계속.
다시.
그래서 엄청 갈았습니다. 얘는 카본이 있어서 깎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갈았어요. 그렇게 쳤던 기억이 있고요. 정말 소중한 라켓이라서 소장을 하고 있는 거고, 네, 얘는 이제 ST가 나와서 사놓긴 했는데 아직 한 번도 그 라바를 붙이지 않았습니다.
얘는 무조건 소장해야죠.
새 제품이고요. 얘는 사실 아디다스보다 살짝 두껍긴 해요.
그러네요.
큰 차이는 없지만 아주 불편한 정도는 아니라서 얘도 한번 요즘 유행하는 그 점착 러버를 한번 붙여볼 생각이에요.
예. 예.
얘는 왜냐면 조금 더 이 FL보다는 손목이 자유로울 것 같아서 이렇게 걸 때, 손목을 이용해서 걸 때는 상당히 유용할 것 같아요.
예. 예.
지금 현재 제가 시합 나갈 때마다 쓰는 거는 비스카리아 FL입니다. 앞에 테너지 05를 붙여놓고 뒤에는 MXK를 붙이고 쓰는데요. 저는 사실 이 라바는 가리지는 않고 경도 47.5도 기준으로는 거의 다 맞는 것 같아요.
정도. 예.
근데 50도라든가 아니면 조금 뭐 45도 이런 것들은 쳐보니까 제 플레이랑은 안 맞아서 경도를 보고 라바를 구매하는 편입니다. 비스카리아는 정말 좋은 <laughs> 라켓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저는 레퍼런스 블레이드라고 생각해서 많이 추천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탐카라는 모델인데, 네, T5000.
장지커 T5000이네요.
그렇죠. 사실 저랑은 잘 안 맞았어요. 이 라켓도 아마 사인용이 되지 않을까 <laughs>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예. 아,
이 장지커 라켓 같은 경우에도 단종된다고 해서 사둔 거예요.
네, 그런 얘기가 있.
예, 그 소문을 듣고 뭐 단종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ALC 라켓이랑 이 라켓을 하나씩은 구매를 해놨습니다. 나중에 생각날까봐. <laughs>
또 값이 나중에 오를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제 얘기인데 제가 그 미즈타니 준 스페셜 한정판을 제 군생활할 때 산 적이 있습니다. 20만 원인가 30만 원 줘서 알루미늄 케이스에 있는 한정판을 산 적이 있는데 얼마 전에 일본 방송을 보니까 그게 200만 원까지 올라갔더라고요.
<gasps> 와, 이게
근데 저는 제대하고 몇 번 쓰고 팔았거든요.
아이고, 이런 이런 이런.
<laughs> 그게 미즈타니 준 전일본 선수권 우승 기념 라켓이었는데 그런 점에서 한편으로는 탁구 라켓도 수집해두면.
아, 그러게요.
<laughs>
저 라딕스 익스프레스 같은 경우도 이제 지금은 구할 수 없으니까 아디다스는 뭐 ITC 모델로 나오는데 저렇게 이쁘지가 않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이때 운동하신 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아디다스가 블레이드도 디자인이 좋았고 러버도 3선, 이 3선에 맞춰서 러버가 나왔어요. 맞출 수 있게.
맞아요, 맞아요. 네.
유니폼도 진짜 예뻤거든요.
아, 맞아요.
신발도, 탁구화도 진짜 예뻤고.
네.
좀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좀 아쉽습니다.
맞습니다. 이거는 최근에 그 쳤던 판젠동이라는 라켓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얘가 조금 아디다스보다는 그립이 얇은데 그래서 굉장히 자유롭게 돌아요.
아, 그립이.
보시다시피 <laughs> 역으로 이렇게까지 돌릴 수 있을 정도로, 그러니까 서브 넣을 때도 되게 다양한 기술을 구사할 수 있고 무게중심이 좀 앞쪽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가볍게 느껴지고 강력한 스매싱을 구사할 때 유용한 라켓.
네.
근데 이게 한번 떨어뜨렸더니 지금 약간 네, 통통통통 거리는 소리가 나서 얘도 조만간 사인용으로 <laughs> 바꿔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안에 카본
그리고 줄라라바 라켓도 있는데요. 이거는 정영식 감독님 사인을 받았고요. 이 라켓도 속이 좀 깨졌어요. 그래서 아쉽지만 사인용으로 됐고요. 저렴한 라켓 중에서 제가 최애하는 라켓입니다. 알타입.
알타입.
할인가가 라켓 하나에 뭐 4만 원도 안 해요. 처음에는 R타입 일반 모델을 쓰다가 보시면 얘가 지금 하이브리드입니다. 하이브리드 이너. 그래서 한 면은 ZLC고요. 한 면은 ALC예요. 이거 참 재미있는 라켓이다. 오래 치면 이렇게 색이 변색이 됩니다. 이게 새 거이고요. 근데 이거는 앞으로도 더 살 계획이 있어요.
저도 옛날에 알타입 그 보라색 그립으로 된 ALC 이너는 한번 구매한 적이 있거든요.
네네. 네, 이거는 이제 장우진 선수 사인이고 이거는 박광현 선수 사인을 받았는데 이 라켓은 그립이 일단 아디다스 그립과 가장 유사해요.
아, 장우진. 예. 아, 그래요?
제가 딱 잡았을 때 딱 잡자마자 거부감이 없었어요.
아, 그러네요. 그렇네요.
네, 정말 두께나 이게 감각이 이렇게 저렴한 라켓에 이런 좋은 감각이 있다니 깜짝 놀랄 정도예요. 그래서 이거는 좀 내구성이 약한 것 같긴 해요. 자주 좀 깨지는 것 같은데 또 뽑기라고 해야 되나? 좀
그래도 가격이 다 용서를 해주니까요.
네, 뽑기가 잘 안 된 경우에는 얼마 못 가서 텅텅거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라켓은 비교적 좀 오래 사용을 했고요. 예, 보시다시피 새 거도 부담이 크게 안 되는 가격이라서 얼마든지 다시 살 의향이 있는 <laughs> 그런 라켓입니다. 초보자들이나 뭐 수비 선수들한테는 정말 강력 추천하고 싶은 라켓이에요. 그 ZLC 부분을 공격 러버를 하고 ALC 부분을 수비로 롱 pimple을 달아서 한다던가 되게 괜찮은 라켓이라고 생각합니다.
공격으로. 제가 하나 궁금증이 생기는 거는 유 작가님은 대회나 물론 구장에서 운동을 할 때도 상대의 스타일에 따라서 아우터를 쓰실 때도 있고 이너를 쓰실 때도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랬을 때 어떤 기준으로 판단해서 그 용품을 선택해서 경기에 참여하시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경기 중에 라켓을 바꿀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참 들 때가 있는데 <laughs> 그렇게는 못하게 되잖아요.
네, 그러진 않으시니까 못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좀 유심히 봐요. 그 다른 사람의 경기를. 다음에 붙을 분이 좀 공격 위주다. 그러면 저는 좀 이너를 선택을 합니다.
좀 더 덜 튀어나가게 감각적으로.
네. 네. 그리고 왜 공이 안 나오지? 그런 생각이 좀 더 많이 들게끔 하려고 일부러 이렇게 반발력이 좋은 라켓보다는 좀 반발력이 없고, 라바도 그 텐션 라바 중에서 회전이 많이 걸리는 그런 쪽에 라바를 붙여서 사용을 해요.
예.
강도가, 스피드가 강한 것보다 회전력이 강한 라바.
회전력이 강한.
네, 이 이너에다가는.
예.
그래야지 더 변화를 많이 줘서 상대가 당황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근데 상대가 약간 수비 위주거나 좀 그렇죠.
연결 위주거나.
아니면 long pimple 러버를 대는 사람이라든가 그럴 때는 아우터 러버를 씁니다. 그때는 스피드 위주로.
이걸 아우터를 쓰실 때는 좀 더 전진해서 위주로 공격적으로 하시는 코스 가르고.
네, 전진해서 가는 거죠. 맞습니다. 네, 그런 게 좀 달라요. 물론 둘 다 그거를 다 할 줄은 알아야 되고 미세한 차이가 조금 도움이 될 때가 있어요.
감각이 정말 좋으신 게 이게 라켓 특성도 거기에 맞춰져 있잖아요. 좀 더 반발력을 죽이고 컨트롤 위주로 가고 공격력을 좀 더 얘보다는 높고, 그런 용도로 딱 맞겠네요.
네, 넷지 마스터님은 저랑 하도 많이 쳐봐서 알겠지만 <laughs> 이너로 칠 때는 확실히 공이 안 나와 안 나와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셨죠.
예. 제가 공이 튀어나올 거라 생각하고 뒤에 떨어져 있다가 이제 미스하는 경우가 생기죠.
네, 네네, 그런 걸 좀 노리고 있습니다. 오늘 가져온 라켓 중에서 마지막으로 소개할 거는 이 김택수 라켓인데요. 이거는 예전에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사용하고 뭐 한 두 달간은 정말 성능이 좋았어요.
예.
근데 그 이후에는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좀 잘 안 맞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일단 이 그립이 <laughs> 예, 너무 두꺼워서 저는 잘 사용하지 않고 이게 두 개째 산 거거든요, 이것도.
두껍긴 하네요. 판도 좀 두꺼워서.
네, 이건 리뉴얼 된 거예요. 이 리뉴얼 되기 전 버전을 사용을 했었는데 이거는 사용하지 않고 김택수 감독님의 사인을 받기 위해서 대기 중입니다.
예.
지금 여기 그 박스, 이게 김택수 라켓의 박스인데요. 이 박스에도 김택수 라켓이 있고 저한테도 이렇게 해주신 사인이 똑같죠? <laughs> 모양이.
예, 그러네요.
라켓에도 받을 생각입니다. 예전에 김택수 선수는 정말 와, 뭐 화려한 플레이와 뭐 수비도 그렇고 정말 멋있는 플레이를 많이 보여주셨잖아요.
그렇죠. 예.
이 라켓은 김택수 감독님의 사인을 받기 위해서 남겨둔 라켓입니다. 그리고 용품에서는 아마 마지막 소개가 될 텐데요. 아디다스의 텐존 러버입니다.
이 러버 기억나는 게 그 당시에 이제 대학생이었던 것 같아서 비싸서 전 못 샀습니다. 테너지 공과 가격 차이가 별로 없었던 걸로 기억이 나요.
맞아요. 텐존 러버 그때 당시 뭐 P3, P5 뭐 이런 식으로 나왔었던가요?
예, 저도 뒷면에 P3 부드러운 45도에 앞에는 좀 단단한 P7을 썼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네. 아, P7 그렇죠.
예.
저도 그 라바를 가장 많이 사용했죠. 그때 당시 라딕스에다가. 근데 텐존이 나오자마자 좋다고 하니까 무조건 샀죠.
예.
양면에 다 붙이고 라딕스와 무조건 이거다.
예.
가장 많이 사용했던 러버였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근데 얘도 단종이 된다는 거예요.
예. <laughs> 아디다스 철수 때문에.
그래서 네, 너무 서운해서 얘는 뜯지 않고 그냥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예.
뭐 얘는 사실 뭐 지금 다 경화가 됐겠죠.
예.
그래서 요즘 러버들이 워낙 좋기 때문에 지금은 별로 이렇게 가치는 없을 겁니다. 러버로서의. 근데 추억용으로 이렇게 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라딕스 익스프레스와 함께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되게 재미있는 소리가 났어요.
뿅.
예, 뿅 <laughs> 뿅 소리가, 아까 아시는구나.
예.
<laughs> 사람들이 물어봐요. 아니 왜 그런 소리가 나냐고. 아니 라바 좀 특성이 그런 것 같습니다.
예전 추억이 엄청 나네요. 10년 이상 전 이상인데 이렇게 보니까 소장할 맛이 날 것 같은 게요.
네.
이게 포장도 그렇고 종이 질감 변한 것도 약간 LP판 <laughs> 모으는 그런 느낌인데요.
아, 네네네. <laughs>
와, 진짜 예전에 엄청 추억의 러버네요.
네, 추억의 러버입니다. P3나 P7도 사놓을 걸 그랬어요. <laughs> 추억의 러버를. 좀 아쉽긴 합니다.
그 당시에 포장도 되게 예뻤거든요. 검은색에 삼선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그랬던 예.
맞아요, 맞아요. 아, 기억하고 계시는구나. 네. 일단 용품은 뭐 더 있고 티모볼 같은 것도 있고 뭐 다른 라켓도 있는데 제가 좀 추억할 만한 거 위주로 이렇게 가져왔고요. 라켓을 이렇게 좀 망가졌다고 버리시는 것보다 저처럼 <laughs> 선수들의 사인을 받는 그런 용도로 활용을 하시면 어떨지 이렇게 추천을 좀 드립니다.
이렇게 보고 나니까 저는 이제 극강의 효율만 따지는 스타일이라 딱 마음에 드는 것만 남겨놓고 사실 정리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예전에는 많이 그래도 모으긴 했는데, 근데 이렇게 모아두니까 이 나름대로도 내 탁구를 추억할 수 있는 그것도 되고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럼요.
예.
그리고 또 혹시 압니까? 그 싸게 넘겼다는 것처럼 나중에 <laughs> 투자 가치가 있는 녀석이 하나라도 있을지.
그러게요.
<laughs>
유명 선수 거들은 장지 것처럼 이렇게 남겨둘 필요는 있겠네요.
네. 네. 그리고 이 탁구공이 예전에는 이렇게 작았어요. 38mm, 지금은 40mm죠. 공이 예, 정말 작은, 이렇게 쳤을 때보다 지금 확실히 수비하기는 더 좋은 것 같고요.
아, 38mm 셀룰로이드.
탁구공에 왜 이걸 적어놨냐면 저를 탁구 처음에 입문시켜준 분을 맞잡고 처음 이긴 날입니다.
아까 말씀해주신 성장기에서 말씀해주신
네, 네, 제 첫 번째 사부님한테 첫 승을 한 게, 그러니까 2006년에 시작했으니까 거의 8년 걸린 거죠. 펜홀더로 아마 이겼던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 정말 기분이 좋아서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laughs>
좋네요. 이런 기념으로 그날의 기억을 탁구공에 적어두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역시 작가님이셔서 이런 아이디어를 <laughs> 떠올리실 수 있었던 거 아닌가 싶네요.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유 작가님의 탁구에 관한 철학과 이제 매너 등에 대해서, 탁구장 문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가만히 앉아 있다가 재미없어서 탁구를 그만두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봤어요. 못 치는 사람이라도 공을 계속 받아 넘겨주고 탁구장 문화에 적응할 수 있도록 막걸리를 한잔 하자 이렇게 권유도 하고.